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 통증과 함께 하루가 시작되시나요? 아니면 자녀들이 독립한 뒤 갑자기 찾아온 공허함에 마음이 허전하신가요? 중년의 문턱에 선 여러분께 묻습니다. 지금 이 순간, 진정으로 나를 위한 시간을 갖고 계신가요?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이 자기계발을 통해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을 답이 여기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펼쳐보는 이 여정이 여러분의 인생을 뒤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주세요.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하나. 마음의 소리를 듣는 명상과 마음챙김 프로그램입니다. 중년이 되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신체적, 정신적 변화가 찾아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연습입니다. 차명상 프로그램은 단순히 차를 마시는 행위를 넘어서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찻잔을 들고 창가에 앉아 증기를 바라보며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 이것만으로도 쌓인 스트레스가 서서히 녹아내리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프로그램에 3개월 참여한 김모 씨, 54세는 차 한 잔의 기적이라 표현하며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전업주부로 살아오며 잊고 있던 자신의 감정을 다시 마주할 수 있었다는 후회와 기쁨이 교차하는 순간이었다고 합니다. 둘, 건강과 행복을 동시에 잡는 여가 워크숍입니다. 바르게 걷기 강좌부터 영양관리 세미나까지 단순히 강의를 듣는 것이 아니라 직접 몸으로 체험하는 프로그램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여가 카페테리아 방식은 선택의 자유도를 높여 참여자의 적극성을 이끌어냅니다. 예를 들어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 5층 강의실에서는 요가 수업이, 옆방에서는 영양학 강의가 동시에 진행됩니다. 참여자들은 자신의 상태에 맞춰 오늘의 메뉴를 선택하는 재미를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를 만든다는 점입니다. 셋, 디지털 시대를 이끌어가는 온라인 학습의 힘입니다. 나이 때문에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엔 이미 늦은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은 이제 버려주세요. 요즘은 유튜브 강의부터 전문 교육 플랫폼까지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에게 인기 있는 분야는 IT 기기 활용법과 SNS 마케팅입니다. 실제로 58세 이모 씨는 동네 빵집을 운영하시다가 온라인 마케팅 강의를 수강한 후 인스타그램 계정을 개설하셨습니다. 손주들에게 배운 해시태그 사용법과 필터 적용 기술이 결합되자 매출이 300% 이상 증가하는 기적을 경험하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디지털 리터러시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 생존 기술이 되었습니다.
넷, 마음을 치유하는 집단 상담의 기적입니다. 중년의 외로움은 물리적인 고독보다 정서적인 고립감에서 더 크게 다가옵니다. 이때 전문가가 진행하는 집단 상담 프로그램은 빛과 같은 존재가 됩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 2시 커뮤니티 센터 2층에서 열리는 인생 재설계 모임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참여자들은 돌아가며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놓습니다. 어떤 분은 남편의 조기 퇴직으로 인한 경제적 압박을, 어떤 분은 자녀들의 무관심에 대한 서운함을 털어놓습니다. 이 과정에서 눈물도 나지만 웃음도 터져나옵니다. 가장 감동적인 것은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며 자연스럽게 해결책을 찾아간다는 점입니다. 다섯, 창의력이 피어나는 취미 창작 활동입니다. 요리 교실에서 들려오는 냄비 뚜껑 소리, 미술 교실에서 스치는 붓터치의 소리. 이 모든 소리가 중년 여성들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희망의 메아리입니다. 박모 씨, 50세, 는 자녀가 결혼한 후 찾아온 공허함을 요리로 메꾸기 시작하셨습니다. 동네 복지관에서 진행되는 이탈리아 요리 강좌에 참여한 것이 계기가 되었습니다. 토마토 소스의 진한 풍미에 매료된 그녀는 직접 재료를 연구하기 시작했고, 이제는 집에서 만든 페스토 소스를 지역마트에 공급하는 소규모 창업가로 변신하셨습니다. 손맛으로 세상과 소통한다 는 모토 아래 펼쳐지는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여섯, 몸과 마음을 동시에 단련하는 체력 관리법입니다. 단순한 다이어트를 넘어 인생 전체의 활력을 되찾는 운동 프로그램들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특히 필라테스와 요가는 중년 여성들의 신체적 한계를 넘어서는 데 최적화된 운동입니다. 52세 장모 씨는 만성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시다가 필라테스 강사 자격증까지 취득하셨습니다. 뼈 속까지 스며드는 통증이 오히려 제 인생을 바꿔놓은 계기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에서 도전 정신이 묻어나옵니다. 이제 그녀는 동년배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맞춤형 필라테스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제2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이 모든 도구와 자료들은 단순한 방법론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빛내기 위해 우주가 준비한 선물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사례들 속 주인공들은 모두 평범한 중년 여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용기 있는 도전을 통해 삶의 전환점을 만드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손가락이 스크롤을 내리며 읽고 있는 이 행위 자체가 이미 변화의 시작입니다. 오늘 저녁 차 한 잔을 우려내시며 이 글을 다시 한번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의 여러분은 이미 오늘의 각오로 인해 달라져 있을 테니까요.